말초신경계와 중추신경계. 인체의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분됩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말초신경계는 중추신경계로부터 분지된 신경들을 의미합니다. 이 두 부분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며 우리 몸의 활동을 조절하고 조화롭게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말초신경계의 구조와 기능. 첫째, 인체 곳곳으로 뻗어있는 신경다발. 말초신경계는 뇌와 척수를 제외한 전신 신경망으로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복잡한 신경다발은 감각정보를 중추신경계로 전달하고 운동 명령을 전달하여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을 조절합니다. 둘째, 피부, 근육, 내장기관과의 연결. 말초신경계는 몸 전체의 피부, 근육, 내장기관과 연결되어 중추신경계와의 소통 역할을 합니다. 감각정보 수집과 운동기능 조절을 통해 우리 몸이 외부 환경에 효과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셋째, 신체 활동 및 생리적 기능 조절. 말초신경계는 중추신경계의 지시에 따라 우리 몸의 다양한 움직임과 내부 환경을 조절합니다. 자율신경계를 통해 체온, 혈압, 심장박동 등의 생리적 기능도 조절하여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말초신경계의 구성 요소. 첫째, 중추신경과 말초신경. 말초신경계는 중추신경계 즉 뇌와 척수에서 시작되어 전신으로 뻗어나간 신경다발입니다. 이 신경다발은 감각정보를 중추신경계로 전달하고 중추신경계의 운동 명령을 근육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체성신경과 자율신경. 말초신경계는 크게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구분됩니다. 체성신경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근육과 피부 감각을 담당하고 자율신경은 내장기관의 기능을 자동적으로 조절합니다. 셋째, 신경섬유의 구성은 신경세포체, 수상돌기, 축삭돌기, 수초, 신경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초신경을 구성하는 신경섬유는 이러한 다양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부분이 신호 전달과 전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체성신경과 자율신경. 첫째, 체성신경은 체성감각과 운동기능 담당. 둘째, 자율신경은 내장기관 기능 조절. 셋째, 체성신경과 자율신경 간 긴밀한 협력으로 상호작용. 신경계는 크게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구분됩니다. 체성신경은 피부, 근육, 관절 등의 체성감각을 처리하고 골격근을 제어하는 운동 기능을 담당합니다. 반면 자율신경은 내장기관의 기능을 자동적으로 조절하여 호흡, 순환, 소화 등의 생명유지 활동을 수행합니다. 두 신경계가 긴밀히 협력하여 우리 몸의 다양한 생리적 활동을 조화롭게 조절합니다. 체성감각과 운동기능. 첫째, 체성감각. 체성감각은 신체의 표면과 근육, 관절에서 발생하는 감각 정보를 처리하는 기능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신체의 위치, 움직임, 압력, 온도 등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기능. 운동기능은 신경계가 근육을 조절하여 신체의 움직임을 구현하는 기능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운동기능을 통해 자발적으로 팔과 다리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셋째, 감각과 운동의 통합.
체성감각과 운동기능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각정보는 운동 제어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운동 수행은 다시 감각정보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정확하고 효율적인 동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의 기능은 생명유지 기능, 환경 적응 조절, 감각정보 전달, 감정 및 행동 조절 등입니다. 첫째, 생명유지 기능. 자율신경계는 우리 몸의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능을 담당합니다. 심장 박동, 호흡, 소화, 배설 등의 자율적인 생리 반응을 조절하여 내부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둘째, 환경 적응 조절. 자율신경계는 외부 환경 변화에 신체가 적응할 수 있도록 혈압, 체온, 땀 분비 등을 조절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고 스트레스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감각정보 전달. 자율신경계는 내부 장기와 조직의 상태를 감지하여 중추신경계에 정보를 전달합니다. 중추신경계는 이 정보를 통해 적절한 반응을 생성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넷째, 감정 및 행동 조절. 자율신경계는 스트레스, 공포, 기쁨 등의 감정 상태에 따라 활성화되어 우리의 행동과 반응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감정에 따른 적절한 행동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첫째, 교감신경은 활성화 반응. 둘째, 부교감신경은 휴식 반응. 셋째, 균형은 항상성 유지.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감신경은 스트레스와 긴급 상황에 대응하는 활성화 반응을 담당하며 부교감신경은 휴식과 회복을 관장하는 휴식 반응을 담당합니다. 이 두 신경계가 균형을 이루며 작용할 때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교감신경 활성화와 신체 반응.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 심박수, 혈압, 호흡량, 체온 등의 다양한 신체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는 급박한 상황에 대한 생존 반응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첫째, 분당 심박수가 약 80회에서 최대 180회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압이 약 10mmHg 정도 상승합니다. 셋째, 호흡량이 약 50% 증가하여 더 많은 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체온이 약 1도씨 상승하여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부교감신경 활성화와 신체 반응. 부교감신경은 안정과 회복을 관장하는 자율신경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박동수가 느려지고 혈압이 낮아지며 소화액 분비가 증가합니다. 이를 통해 신체는 휴식과 소화 기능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심장박동수 감소로 심장 부담 감소, 안정화. 둘째, 혈압 하강으로 혈관 확장, 혈액순환 촉진. 셋째, 소화액 분비 증가로 식사 소화 능력 향상. 이처럼 부교감신경 활성화는 에너지 보존, 휴식, 회복 등의 기능을 지원하여 신체의 안정화에 기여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교감신경이 우세했던 것과 대조되는 반응입니다. 중추신경계의 구조와 기능을 뇌, 척수, 효율적인 정보 처리면에서 보겠습니다.
첫째, 중추신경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뇌는 복잡한 신경회로와 신경세포로 구성되어 감각정보 처리, 운동 제어, 인지, 감정 등의 다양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둘째, 척수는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신호를 전달하고 반사작용과 기본적인 운동 기능을 수행합니다. 또한 감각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중추신경계는 감각정보를 통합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절한 운동 명령을 내려 빠르고 효율적인 반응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뇌와 척수의 역할. 중추신경계는 인간의 모든 신경활동을 총괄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뇌는 감각정보를 통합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며 운동 명령을 내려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 있게 합니다. 척수는 뇌로부터 전달된 신호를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을 통해 전체 신체로 전달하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척수 반사작용을 통해 급작스런 자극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감각정보의 처리와 운동 명령. 첫째, 감각정보의 수집. 신체 각 부위의 감각 수용기가 외부 및 내부 자극을 감지하고 이 정보를 신경신호로 변환하여 중추신경계로 전달합니다. 둘째, 감각정보의 통합. 중추신경계에서는 다양한 감각정보를 종합하여 하나의 통합된 지각정보를 형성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주변 환경을 인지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운동 명령의 전달. 중추신경계는 이 지각정보를 바탕으로 적절한 운동 반응을 생성하고 이를 운동신경을 통해 근육으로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의도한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신경세포 간 신호 전달. 첫째, 신경 전달 메커니즘. 신경세포 간 신호 전달은 신경계의 핵심 기능입니다. 신경세포는 전기 신호인 활동 전위를 발생시키고 이 신호는 축삭돌기를 따라 이동합니다. 시냅스에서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다른 신경세포의 수용체에 작용하여 전기 신호를 전달합니다. 둘째, 시냅스 전송의 조절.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와 수용체 결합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조절됩니다. 전압 의존성 이온 채널, 신경전달 물질의 재흡수, 대사 등이 시냅스 전송을 조절합니다. 이를 통해 신경계는 신호 전달의 강도와 패턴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신경가소성. 반복적인 자극이나 학습 경험에 따라 시냅스의 구조와 기능이 변화하는 것을 신경가소성이라 합니다. 이를 통해 신경계는 경험에 따라 적응하고 새로운 기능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은 기억과 학습의 기반이 됩니다. 신경계 질환의 이해. 첫째, 뇌질환. 뇌 손상이나 질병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계 질환에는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뇌종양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인지, 운동, 감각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척수 손상. 척수 손상은 척수의 부상이나 질병으로 인해 감각 및 운동 기능에 장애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심각한 경우 사지마비나 하반신마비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셋째, 말초신경병증. 말초신경계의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병증은 감각저하, 근육 약화, 통증 등의 증상을 동반합니다.
당뇨병이나 외상이 주요 원인이 됩니다. 말초신경계와 중추신경계의 통합적 기능. 우리 몸의 신경계는 말초신경계와 중추신경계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통합적으로 작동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감각 정보를 받아들이고 운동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말초신경계는 외부 및 내부 환경 정보를 중추신경계로 전달하고 중추신경계는 이를 처리하여 적절한 반응을 내보냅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을 통해 우리는 균형을 유지하고 움직이며 다양한 생리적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